안녕하세요.
있잖아. 확 잡아 당긴다.
진짜.
그래. 그냥 경찰들이 내려놔 차가 신고해갖고 도망가는 거 잡았다 얘.
내가 없길 다행이네.
그러니까 근데, 근데 내가 대신했다.
<laughs> 어, 싸움, 싸움 커질 뻔했네.
그러니까 저, 어, 그러니까 저 안에 숨어 있는 거를 우리가 동원 못 가게 신고한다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해가지고는 돈 빼러 들어갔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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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있는 찰나에 왔는데 자기는 뜬금없는 기라 와서 보니까 그거지 그거지 좌파가 아니지.
그거 안 가면 자빠리 그거.
한동훈 네가 뭐냐 얘기한다 했잖아. 어, 그러면서 서병수한테 당에 있잖아 얘기하겠다 이라는 기라.
음.
그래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서병수가 나와 나오면 나오지 한동훈이가 나오느냐 여기냐 이건 거야. 그래가지고 엄청 깨졌다 경찰한테 경찰한테.
나중에 영상 해가 올려야 돼.
어.
아, 진짜. 개, 개 미친, 개 미친 게 아침에 와서 푸닥거리 하고 갔대요.
아, 마이크.
가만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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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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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크가 되나? 응. 아, 마이크, 마이크 돼요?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급히 회사에 빠꾸 해가, 해가지고 업무 좀 보고 오느라 늦은데 어느 또라이가 와서 한따까리 하고 갔대요. 아, 이제 들리시구나. 날씨가 흐리네요. 거긴 괜찮아요? 계신 곳들은. 날씨가 흐리고, 어, 바람도 좀 부네. 아니, 어제도 오늘도 진짜 너무 미친, 미친 또라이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만 또라이가 많은 게 아니에요. 정치권에 또라이들이 많아가지고 뉴스가 끊이질 않네요. 뉴스가.
아니요, 아니요. 은행은 아무 은행이나 다 돈 나가고 해.
안녕하세요.
어머니 가입할 수 있겠어요? 한 달에 천 원씩 나가는데.
음. 비타민 충전 밀감 하나 까먹고 있어요. 음. 그럼 주말인데 다들 마세요. 아니, 페북, 페북하고 페북 에스엔에스에서 완전 전쟁 아니에요. 전쟁 모드 지금. 어, 완전히 불맞은 민주당 것들 때문에 전쟁. 음, 음, 맛있다. 상큼. 제가 요즘 유튜브 공부한다고 정신이 없어요. 이 새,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려니까 참 공부도, 공부도 다 젊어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때가 있어, 때가. 이 인풋이 잘 안 돼요. <laughs> 내가 위에 음, 그 뭐지, 글자 띄우는 거 했어요. <laughs> 뭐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지 뭐. 글자 띄우고, 아니 다른 영상도 제가 뭐 잘 안, 안 봤나 봐요. 현장 <laughs> 영상이나 다른 사람들 거를. 왜 나는 모르지. 앞, 앞에 인트로도 있고 뭐 다 있던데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영상만 이렇게 완전 촌빨 날리게 그냥 앞뒤 다 자르고 두고 올려놓은 것 같아서 좀 뭐 어, 어떻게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어저께 한번 쓱 둘러봤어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음. 또 안경을 껴야지. 음. 제가 그 선글라스에, 선글라스에, 아, 렌즈, 렌즈, 선글라스에 그 다초점 같은 거 넣는 거를 안경을 지금 두 개 해놨어요. <laughs> 맨날 안경을 잃어버려서 어차피 해야 되는데 그 뭐지? 선글라스 렌즈에 색깔 넣고 하는 게 있어서 그걸 해봤어요. 이게 선글라스랑 안경이랑 이 두 개가 다 하, 들어가야지. 이 지금 안경만 끼면은 눈이 허-, 허전하고 <laughs> 선글라스 끼면은 당달봉사고. <laughs> 한, 한 일주일 걸린다는데 기대돼요. <laughs> 오늘은 뭐지? 다른 피켓은 뭐가 있나 한번 봐볼게요.
시작님이 왔는데 인사만 하고 진짜로 나갑니다 이난다. 아까 젊은 저기 아까 그 인사하고 진짜로 나갑니다. 아, 아까 바이벤 나이가 아까 젊은 사람. 왜 나가? 저, 저 한동훈. 아니 근데 뭘 인사만 하고 나가요? 몰라, 인사하고 나가. 진짜 진짜로 나갑니다.
구호를, 구호를 뭔가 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요, 보니까. 아, 변색 렌즈. 그러니까 그게 뭐지? 렌즈를 빼야 되더라고요. 기존 있는 렌즈를. 저는 그냥 그, 그 어떻게 만드는지를 잘 모르니까 갖고 있는 렌즈에 뭐 도수를 입히는 건 줄 알았는데 렌즈 자체를 갈아야 되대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 뭐지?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브랜드가 위에 렌즈에 찍혀 있잖아요. 솔직히 그냥 그 메이크업발. 그러니까 브랜드, <laughs> 브랜드가 없잖아요. 그냥, 그냥 갈아 끼우면 없어지대요, 보니까. 그래서 그냥 그 뭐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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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라벨 표기를 포기하고 <laughs> 렌즈를 갈아 끼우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도 라벨 표기 로고가 있어야 그 <laughs> 돈값어치를 하잖아요. <laughs> 저도 김건희 깐가 봐요. 된장, 된장인가 봐요. 된장.
아, 그 미친년은 그 어느 놈하고 그렇게 그걸 했는지, 어, 진짜 그, 그 이야기가 본류를 벗어나면 안 되는데 또 그런, 그런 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laughs> 그런 가십성이 어느 놈하고 뭐, 뭐, 뭔 짓거리까지 어떻게 했는지. 윤석열이 어떻게 그 깜빡 감옥에서 그 충격받았을 것 같아. 아니 인연이 이러면서 내 술 먹고 자, 자빠져 자는 사이에 인연이 하면서 진짜 배신감 느낄 것 같아. 빨리 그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용이. 진짜 두 집 살림 세 집 살림하고도 줄이 남으련. 아유, 저 윤석열 쟤 쪼다 저거 저, 저 하, 성격 하자 정신병자 저것만 그냥 쪼다된 거예요 그냥. 그 저 뭐 윤석열이는 왜 비싼 술보다 그냥 소맥 이런 거 좋아했다잖아요. 그냥 똥술 처먹고 그냥 저것만 그냥 시세 조진 거예요 그냥. 헐쩍, 헐찍하게 똥술하고 김치찌개나 처먹고 막 그렇게 뭐 반은 뭐 거의 뭐 메롱 상태로 뭐 있다가 인생 종친 거지 뭐. 마누라 뭔 짓 하는지도 모르고. 그건 뭐, 뭐 진짜 이재명이 난 놈은 난 놈 아니에요 진짜. 응. 몇 년을 진짜 몇 년을 몇 년을 저래 걸치고 다니는지. 다리도 짧은 놈이 씨. 매력, 매력이 어디에 있을, 있을 거라고 그래 여자들을 후리고 다니고. 진짜 난 놈은 난 놈이야. 음. 음. <laughs> 아니 그 새끼 잡을 수 있는데 못 잡은 거 아이가? 응? 아니 우리나라 경찰 그렇게 허술하다고? 그 병신들도 아니고. 응? 너무 준비 없이 갔든지 일부러 놓쳐줬든지.
인간은 여기 보고 있대.
민가드
어, 보고 있어 지금.
민가드 눈팅 귀팅만 하나.
내려온대.
응?
인간은 내려온대.
응. 후니바다에 청일점이 있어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아, 그 영상에 노래 잘했던 돼지.
저 세 자리 찍는 돼지 백 킬로그램 넘을 거야 아마. 백 킬로그램 넘겠지 당연히. 저는 사실 <laughs> 남자 그 좀 덩치 있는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그 백 킬로그램 넘는데 노래를 엄청 잘하더라고요. 그거 아마 제가 쇼츠에도 올리고 했는데, 어, 훈이 바다의 유일한 청일점에 일이 바빠서 여전사들이 다 해요. 근데 그 친구가 엄청 일 많이 했거든요. 그 정말 돈 준다고 해도 그 노가다는 못할 것 같아. 그 친구 없었으면 이렇게 유지되고 돌아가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제우스님 안녕하세요. 보리보리. <laughs> 우리 보리는 집에서 축 늘어져서 쉬고 있어요. 온전신에 올라다니면서 안마의자 위에도 올라갔다가 침대 헤드 위에도 올라갔다가 그냥 뭐 지 영역으로 확장 다 해서 그냥 저그 집이에요. 저그 집. 우리가 그냥 피해 다녀요. <laughs> 포에버님. <coughs> 언니 민가도 언제 온다고? 내일. 오늘 우리 신나는 부산은 어, 어, 계속 창동에 부숨이랑 같이 하고 있어, 있, 있는가 봐요. 어, 이번 주에는 부산 못 내려온다고. 아마 서울에서, 서울에서 하고 있을 거예요.
아까도 열에 데려갔거든요.
아, 시끄러운 인간들 어디 가도 다 있죠. 저렇게. 아유, 씨. 정말. 아니, 요즘은 민주당 것들도 그 미쳐가지고 대표님 때문에 긁혀가지고 생전자 나름대로 민주당에서는 조금 그래도 조금 상식적이고 점잖다는 놈들까지 지금 완전히 무슨 미친, 미친 개, 개들처럼 지금 긁혀가지고 지금 개난리인데. 어, 아, 그러니까 지지자들도 어제, 어, 어제 오늘 막 이렇게 조금 진짜 좀 파이팅이 더 생긴 것 같아. <laughs> 에, 아니, 왜냐면 우리 대장이 또, 대장이 직접 지금 톤 업이 되니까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또 뭐 점잖게 할 때는 하는 거지만, 뭐 저는 사실 뭐 점잖은 과는 사실 아니지만, 뭐 같이 해줄 때는 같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싸워야 될 때는 싸워야 돼요. 저 정신 못 차리는 종자들. 어, 아니 뭐 보태준 것도 없으면서 비싼 밥 처먹고 뭐 그렇게 꼭 한, 한마디를 뭐 말도 안 되는 저런 한마디를 꼭 씨부리고 가야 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요즘 쌀값도 비싼데 비싼 밥 처먹고 진짜, 응? 배만 부르고 뭐, 뭐 내는 정지대가 있는지 정신없는 뭐, 뭐래는 노, 노친네도 아니고 난 노친네네 보니까 얼굴이. 아유 진짜 나라 망칠, 나라 망칠 국민들이에요. 나라 망칠 국민들. 그러니까 망가진 나라에서 살아도 싼 국민들이에요. 그냥 제명이 나라에서 그냥 그 뭐 그냥 노예처럼 개처럼 살아야 돼요. 아 그냥 뭐, 뭐 그냥 뭐 보내줘 뭐. 지 혼자 몇만 씨부리다가 갔어요. 아침에는 경찰차 몇 대 오고 난리가 났대요. 나중에 제가 영상 담아갖고 올릴 건데 경찰이 오고 난리가 났대요. 아니 소, 서병수 의원, 의원이 뭐 여기 지역구에 있다 하지만 서병수 의원 있다고 아니 한동수 사진 거 얼마 안 돼요 여기. 그분이 다시 나오실지 어떻게 할지 뭐 아직 모르는데 과거 여기 뭐 우리가 나온다 했어요. 응? 그 유일하게 전재수 구역에 아니 국민의힘에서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시비를 걸고 그 하는 사람들 미치, 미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응? 아니 여기 이렇게라도 와서 해주는 걸 고맙게 생각을 해야지. 진짜 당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여기 뭐 저 누구 편이 어디 있고 뭐 이 편 저 편이 어디 있어요. 그 저런 사람들 보면 당 망치는 사람들이라니까. 싸우는 사람을 잘 싸우는 사람을 싸우게 만들어줘야지. 그 저 장동익처럼 그 광주에 가갖고 그, 그 어차피 그 새끼는 그냥 그렇게 당하려고 간 거예요. 응? 진짜 티케이 다른 데 그구 쪽에 그구 쪽에 어필하려고 당하려고 간 거예요. 당하려고. 진짜 너무 사악하지 않아요? 걔 병신 같은 새끼. 응? 씨, 누가 계란이라도 던져줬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거, 그거 어차피 바라고 간 것 같아요. 응? 가면 광주에서 그러면 지를 반겨줄 줄 알, 알았을까요?
안녕하세요, 커피양님. 그 새끼는 어쨌든 하는 집마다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욕을. 에휴, 개쓰부랄 새끼. 그런 새끼 살다 살다 처음 봤어요, 진짜. 가부키 새끼들. 아니, 광주 가면 지 조직들 없나? 광주 가면 그, 그 재, 재판 내가 보석해준 어, 철거업자도 광주 사람이고, 광주에서 그게 뭐, 어, 술 처먹고 같이 공치고 했던 놈도 뭐 광주에 좀 있겠네. 광주 판사할 때부터. 응? 글쎄, 판사 새끼가 그게 말이 돼요? 그런데, 그런, 그런데 어울려서 그런 청탁이나 받고, 응? 씨. 잘 살펴보라는 게 잘 봐주라는 거지. 뭐 장사 하루 이틀 하나 진짜. 음.
국민의힘입니다. 다음 가입.
다비치 언니 왔어요? 어, 다비치 언니. 아니, 내 딱 방송할 때 보면 어, 우리 깨시연 방송 전이네요. <laughs> 전후에. <laughs> 버퍼 또 있어요. 씨, 아니, 버퍼가 있어요? 응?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이게 뭐를 해야, 해야 될지. 잠깐만. 왜 이럴까요? 한번, 한번 해볼게요. 음, 그러면 전화기를 바꿔야 하나? 깨션 틀어놓고 점심 먹으러, 아유, 진짜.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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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 깨, 깨. 응? 가만히 있어봐. 이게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초보에 진짜. 아니, 서병수 의원 같은 어, 큰 그릇이 여기 만약에 뭐, 어, 이, 여기 지금 한동훈 이 걸고 이렇게 한다 치자, 국민의힘 당원가입 받는다 치자, 그분이 뭘 할 사람이에요? 개똥도 모르는 것들이 씨, 진짜.
개병신들 같은 게 똥이지 된장이지 구분도 못하는 것들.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하면 되나? 이거는 되나? 음, 잠깐만. 이렇게는 되나? 음, 잠시만요. 폰을 바꿔볼까? 음, 잠시 세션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버퍼 생겨요? 버퍼가 심한가요? 아니면 폰을 좀 두, 두꺼운 폰으로 다시 바꿔야, 바꿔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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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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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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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폰하고 상관이 있는데. 버퍼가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하면 잠시만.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어떠실까요? 데이터 공유? 데이터 이거는 무제한이라서 상관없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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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이터 공유? 뭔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다른 폰으로 들어와 볼까? 잠깐만. 잠깐만요. 다, 음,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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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라라. 잠시만요. 다른 데로, 다른 폰으로 한번 옮겨 타볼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세션 종료하고 다른 폰으로 해볼게요.